가톨릭 교회가 그게 우리 틀이 너무 강해.
음.
그래서 결국은 이제 사실은 어안채가 젊은 채널이면 나는 게이나 레즈비언 문제도 나는 항상 공론화해.
음. 음. 음.
그리고 그런 문제로 찾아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음.
우리나라 게이가 한 이백만 명 정도 된다고 보거든.
음.
이백만 명? 이백만 명 정도 되고 그 사람들이 모이는 데가 다 있어.
음. 음.
자기네들끼리.
음.
처음 보는 사람하고도 어떤 욕정을 불살르는 거거든.
음. 음.
이백만 명이나 되는데 그 이백만 명을 너희들은 죄인이다.
음.
죽일 놈들이다.
음.
너희들은 천국에 못 간다.
음.
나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
사실 우리가 단죄는 안 한다. 그렇지만 그건 죄다라고 얘기해버리면 사실 포용한다고 해도 포용한 게 아니죠.
어. 음. 그렇지, 그렇지.
사실. 예. 솔직히 예.
부모가 제일 충격받는 부모가 뭐냐면은 엄마 나 결혼할 사람 데리고 올게. 근데 남자애를 데리고 왔어. <laughs> 그 경우는 부모가 뒤로 쓰러지는 거지. 음. 그래서 내가 그런 얘기를 해. 얘가 인류 역사작 역사 안에 오 퍼센트는 항상 동성애자가
늘 있어 음.
늘 있어 왔어. 그렇기 때문에 그 오 퍼센트를 끌어안을 수 없는 교회가 문제가 있는 거지. 걔네들도 문제가 있지만은 음. 교회도 그 아이들을 끌어안을 수 있어야 돼. 함께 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줄, 줄 필요가 있고.
음.
걔 다 어두운 데서 죄인처럼 살아가잖아.
음지에서 살아가죠.
음지에서 그 병이란 병은 다 앓고.
더 역, 역효과가 나고.
응, 그럼 그럼 그럼.
음지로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태원에서 그 난리 난리가 났을 때도 맞아.
뒤집어졌었죠. 예.
그, 그, 그런 게 드러나게 돼 있는 거야.
음.
다 눌러놓으면은.
음.
근데 사람으로 인정하고 노력하고 어떤 치료적인 요소가 있으면 치료도 좀 하고 이래야 되는데 죽을 때까지 죄인으로 살다 죽는 거야.
음. 음. 음.
옆에서 도움도 못 받고 심리적 도움도 못 받고.
음.
응. 그래서 교회가 아주 뭘 지켜라가 아니고 얘네들한테 뭐가 필요한지를 좀 찾아내갖고 좀 해결을 좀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게 난 안타까운 게 많고 요즘 젊은이들이 그런 서름이 많은 거야.
음. 음.
어떤 성적인 문제도 그렇고 경제적인 문제도 그렇고 뭐 결혼 문제도 그렇고.
음. 음.
캐나다는 애를 넷을 낳으면 아파트 한 채를 줘.
음.
공짜로.
음.
그냥 줘. 주는 거야 그냥.
음.
그러니까 걔네도 애를 많이 낳지. 그리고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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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면은
네 명 낳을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명을
음.
집이 한 채 나오는데 집이 한 채
낳으면 집이 한 채 나오고.
음. 음.
나오는데 그런 구체적인 대안을 우리가 교회는 세워야 돼.
음.
음. 그럼 신부님 돈은 어디서 나와요? 그런 일을 하면 돈을 내는 사람이 나와.
음.
그런 일을 하면은 자기가 자기 자식이 그런 경우 케이스다. 음. 근데 교회가 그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한다.
내지.
음.
그런 사람들은 내. 그냥 일, 이, 백, 백만 원, 이백만 원 내는 게 아니라 억 단위로도 내.
음. 음.
예.
음.
교회가 그런 걸 하면 안 하니까 안 내는 거지. 거꾸로 생각하면 돼.
이들이 문제가 있다, 뭐 이래야 한다 이게 아니라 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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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사람들이 뭐가 필요한가, 우리가 어떻게 이 사람들을 포용할 수
음, 그렇지. 음, 음, 음. 그렇지.
음.
있을까, 이거를 고민해야 된다.
그렇지. 그렇지.
음.
그리고 이제 얘네들한테 인류 역사 안에 어떤 게이의 역사라든가 그거로 인한 불행한 케이스라든가 아니면 또, 또 행복한 케이스라든가 그런 것들을 아이들하고 같이 공론할 필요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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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론화하고 교육시키고 뭐 이렇게 필요가 있죠.
그렇지.
음.
그들이 모일 수 있는 장소, 그런 것, 뭐 그들의 모임의 공간을 만들어줄 필요가 있다는 거야.
음. 음.
근데 우리는 단죄시하고 누르고 덮고, 그러니까 뭐 지금 점점 점점 게이가 많이 늘어나고 이 레즈비언이 많이, 많이 레즈비언은 그래도 좀 덜 고통스러워.
음. 음. 음.
더 고통스러운 건 게이들이야. 난 그런 애들을 많이 만나고 대화를 해보면은 지옥인 거야.
저도 이제 고해소에서 이제 가끔 그런 상담을 가끔 듣- 하거든요.
음, 음, 음,
한 저도 신부 한 십사 년 했지만 그런 사례는 한 그 네다섯 번은 접, 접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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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람들은 진짜 괴로운 사람이고 신앙도 신앙생활도 하고 싶고 하느님도 믿고
어, 어.
음.
싶은데 본 이게 호르몬의 문제는 윤리를 집어넣어서는 안 돼.
음, 음, 음.
그렇죠.
예, 호르몬의 문제는. 그래서 막 나는 신부들이 제일 불쌍한 거야. 삼십 대 신부들이.
왜요?
테스토스테론 막 쏟아지지. 이렇게 이쁜 아가씨가 와갖고 막 신부님 신부님 그러면은 이거 통제하기가 쉽지가 않아.
음,
나는 지금 이렇게 아무리 이뻐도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데 <laughs> 마흔아홉 살에 평균적으로 갱년기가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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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자는 좀 더 빨리 와. 갱년기가 폐경이 되기 시작하면은 그런 성적인 그런 게 많이 자제가 되지.
음,
근데 젊었을 때는 그냥 하루 종일 열기, 우리 성물때도 했잖아.
음,
몹쓸 열기 시켜달라고, 어, 성물때.
음,
그게 그 내용이거든.
음,
근데 그 생으로 그걸 견뎌야 되니 얼마나 불쌍해. 그래서 난 삼십 대 신부님들을 보면 존경해.
음,
그래서 우리 부원장 신부님들 오면은 아이고 감사합니다.
음, 음, 음.
<laughs> 이렇게 살아주셔서. 응.
삼십 대 닭고기를 많이 먹을 걸 그랬어요. <laughs>
아 맞아. 참 어려운 문제야. 근데 그런 것들도 우리가 하느님을 위해서 희생한다고 그러지만은 그 희생하고 차원이 다른 거거든.
예. 음, 음, 음,
몸이 먼저 반응을 하는데 희생이고 자시고 할 시간이 어딨어. 몸이 먼저 반응을 하는데.
음, 음,
근데 신부들도 그런 것에 대한 어떤 이해도, 어, 그런 것들에 대한 신부들한테 그 너희들이 지금 이런 상태에 있는 걸 충분히 이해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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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너희들 대단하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계속 혼자 감추면 미치거든.
음,
그래갖고 어떻게, 어떤 방법이냐면 신자들 보면 승질이 나는 거야. 난 이렇게 참고 사는데 저것들은 성당도 안 나오고 미사 참여도 안 나오고 헌금도 안 내고 교무금도 안 내고.
음, 음,
그냥 이게 또라이 신부가 가끔 나오는 거야.
음.
그게. 그래서 <laughs> 방송이라 지금 내가.
가끔 나오는 겁니까?
응, 응, 응.
<laughs> 네.
이게 정말 질문 출발했던 게 결국 용서도 용서 안 되는 사람을 용서해야 되는 상황이나 아니면은 내가 몸으로 이렇게 성 정체성에 혼란을 느끼거나 아니면 다른 어떤 방위적으로 해야 되는 건데 내가 못하는 경우에 그거를 너무 누르지 말고 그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럼, 그렇지.
누르지 말고 일단 어려움이 있다.
오픈을 하고 상담을 받, 그렇지, 응, 그렇지, 또, 그렇지, 응.
그리고 인정하고 공유하고 그걸 통해서 좀 우리가 같이 문제를 좀 음, 해결해 나가보자 이런 의미로 아까도 이렇게 농담, 농담 반으로 이렇게 세 번 우리가 결혼해야 되지 않냐 이런 것도 그런 차원이신 것 같아요, 신부님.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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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나 농담 아닌데.
<laughs>